자, 이번 시간에는 아주 짧은 쪽으로 이동하는 플러스 시스템 형식으로 이동하는 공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울 내용은요, 여러분들이 시스템 공부 많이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근데 그냥 숫자 배제하고 그냥 여러분들이 알기 쉽게 그냥 직관적으로 외워서 칠 수 있게 한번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요. 0포인트를 향해서 대각선 회전 맨 끝으로 주고 0포인트를 향해서 칩니다. 실제 공은 이쯤에 맞겠죠? 여러분들 항상 이러신 분들, 이렇게 치면은 왜 15에다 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0포인트를 향해서 치는 겁니다. 이렇게 공이 이렇게 맞겠죠. 이렇게 실제로는 이렇게 대각선 회전 주고, 자, 이게 5포인트에서부터 대각선 회전 주고 쳐보겠습니다. 5포인트에서부터 대각선 회전 주고 쳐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올라왔습니다. 그죠? 여기서 한번 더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맞춰놓고 치시면 돼요. 여러분들 치실 때 5포인트 선이 공 중심 그리고 0포인트 향하게 이렇게 치시면 돼요. 그리고 회전 주니까 이렇게 되겠죠. 공 중심이 향하게 포인트를 향해서. 자, 여러분 보셨나요? 이렇게 쳤더니 이렇게 들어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한 칸, 두 칸. 자, 두 칸 이동했죠. 이게 원포인트에서 쳐도 똑같습니다. 원포인트에서 0포인트를 향해서 치겠습니다. 이렇게 맞춰놓고요. 회전을 줍니다. 요 공은 실제로는 여기 맞겠죠. 실제로 이만큼.
자, 이런 식으로 들어오죠. 자, 이런 식으로 들어오죠. 한 번 더 쳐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들어와요. 여기도 한 포인트, 두 포인트, 두 칸 떨어졌죠. 이 법칙이 어디까지 되느냐? 딱 1.5포인트까지 그렇게 갑니다. 1.5포인트까지. 자, 0포인트 여기 재시고요. 0포인트 향해 칩니다. 이거는 실제로 공이 요쯤에서 만나겠죠. 쿠션이랑 대각선 회전 주시고, 자, 이렇게 들어왔어요. 조금 짧게 들어왔는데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조금 짧아졌네요. 여기서 짧아져 봐야 공 한 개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까지는 거의 비슷하게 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이쪽으로 갈수록 점점 짧아집니다. 0포인트를 치면. 그러니까 1.5포인트까지는 그냥 두 칸 정도 이동한다. 이 안쪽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금 짧은데 이렇게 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법칙을 알았는데 어떻게 활용하느냐. 자, 여러분, 이런 형태 공 있죠? 요거는 공 맞고 출발하면은 내 공이 여기서 맞고 이렇게 가면은 여기서 한 칸, 두 칸 이런 공을 맞출 수가 있죠. 자, 내 공이 공 크기가 있으니까 요쯤 맞을 겁니다. 요쯤에다 놓고 내가 회전을 대각선 주시고 거길 맞추시면 돼요. 자, 내가 회전을 대각선 주시고 거길 맞추시면 돼요. 자, 내가 회전을 대각선 주시고 거길 맞추시면 돼요.
자, 조금 잘못 쳐도 워낙 맞을 확률이 큰 공이라서 맞게 됩니다. 이런 공들은 자, 거꾸로 쳐도 똑같습니다. 거꾸로 쳐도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이것도 여기로 나오면은 자, 0포인트 향해서 여기 맞나 여기 맞나 거의 비슷해요, 여러분들. 자, 회전 대각선 주시고, 자, 맞았죠? 회전 대각선 주시고, 자, 맞았죠? 회전 대각선 주시고, 자, 맞았죠? 자, 이번에 공이 잡힌 공을 한번 쳐볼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맞고 나가야 되는데 이 공이 이렇게 있습니다. 물론 크게 돌리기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쪽으로 크게 돌리시겠지만 이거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여기다 하나, 둘 이렇게 있으면 자, 이렇게 들어가니까 실제로 공 요쯤 맞겠죠? 대각선 회전 주고, 자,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대각선 회전 주고, 자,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대각선 회전 주고, 자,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생각하실 때 이럴 거예요. 꼭 그러면 두 칸 차이만 칠 수 있냐? 아니죠. 조금 더 벌어진 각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만큼 당겨서, 사실 이 각도가 너무 큰 각이기 때문에 요 정도 차이는 별로 티도 안 나요. 자, 한 칸 띄어서 얼마큼 갔는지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맞춰 놓을게요. 맞춰 놓고, 자, 첫 번째 포인트를 향해서 치겠습니다.
다시 첫 번째 포인트를 향해서 회전, 대각선 주시고 치겠습니다. 자, 어디 갔죠? 이렇게 쳤더니 하나, 둘, 반. 두 칸 반 이동했습니다. 이 공은 첫 번째 포인트에서 쳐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맞춰놓고 칠게요. 여기서도 대각선 회전 주고, 자, 이렇게 왔죠? 대각선 회전 주고, 자, 이렇게 왔죠? 하나, 둘, 반. 자, 이게 어디까지 되느냐? 자, 1.5포인트까지 아까 했었죠? 0포인트 하는 거. 여기서 첫 번째 포인트 쳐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칸 반 떨어졌죠? 한 칸, 두 칸 반. 그래서 요걸 넘어가면은 점점 더 짧아져요. 자, 그럼 여러분들 요런 식으로 공이 있을 때, 자, 요렇게 보니까 한 칸, 두 칸, 두 칸이네? 요렇게 보니까 두 칸 조금, 그죠? 여기서 한 칸, 두 칸하고 조금 더 나가야 돼요. 여기서 조금 더 요 정도, 그죠? 그런 식으로 대충 보시면 돼요. 이거를 너무 정교하게 막 이렇게 나누고, 요건 두 칸이고 요건 2.5칸이니까 여기는 막 이렇게 나누지 마시고 대략적으로 이렇게 가시면 돼요. 자, 저기다 놓고 쳐보겠습니다. 회전 주고, 그죠? 들어가죠? 회전 주고, 그죠? 들어가죠? 이 아주 짧은 쪽에서 출발하는 공들이 짧게 있는 것들이 웬만큼은 해결됩니다. 자, 이런 공 있죠? 이런 공 있을 때, 자, 한 칸, 두 칸, 반. 거의 비슷하죠? 여러분들 이거를 너무 정교하게 보지 마세요. 대략적인 거예요. 여기다 갖다 놓으면 돼요. 여기다. 회전 주고 여기다. 자, 조금 더 나갔지만 그래도 맞죠? 여기다 갖다 놓으면 돼요. 여기다. 회전 주고 여기다.
조금 더 나갔지만 그래도 맞죠. 공의 크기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공 하나 정도 틀려도 여러분들 이 득점에는 아무런 지장이 없어요. 자, 이런 공도 애매하지만 보세요. 이렇게 들어와야 되죠. 여기 이렇게 한 칸, 두 칸 없죠. 이렇게 하니까 두 칸 반 맞죠? 그러면 대략적으로 이 방향 향해서 이렇게 쳐주시면은 저 공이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조금 얇게 맞아야 되겠네요. 회전 주고, 자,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뭐 간단한 법칙인데요, 여러분들. 자, 반 포인트에서 1.5포인트까지는 0포인트를 치면은 내가 친 자리에서 두 칸만큼 떨어져서 한 칸, 두 칸 떨어져서 내 공이 도착을 하고, 첫 번째 포인트를 노리면은 두 칸 반만큼 와서 도착을 한다. 요거를 외워두시고 쳐보시면은 의외로 많은 공들을 해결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빈 쿠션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들어오면 맞는 공. 여기서 우리가 조이의 짧부가 치시면은 여기뿐이 안 오죠. 모자릅니다, 이 공. 그죠? 그래서 이 공은 플러스 형태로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저쪽으로도 없죠. 자, 두 칸이네요. 두 칸. 이렇게 오니까, 자, 0포인트 향해서, 자, 0포인트 향해서, 자, 이렇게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사실 단순하지만 이동하는 칸수에 비례해서 포인트 대충 잡는 법 가르쳐 드렸고요. 놓고 여러 번 연습해 보세요. 회전량만 1시 반, 2시 요 부분만 주시면 거의 비슷하게 들어오니까요. 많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됐어.